오늘만큼은 KIA 타이거즈 선수들이 제임스 네일을 도울 수 있을지 궁금하다. 네일은 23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 필드에서 진행되는 2025 신한 솔뱅크 KBO리그 LG 트윈스와의 홈 경기에서 선발 투수로 등판한다. 그는 명실공히 기아의 최고 투수다. 지난해 26경기 149, 3분의 1이닝 12승 5패, 평균 자책점 2.53으로 리그 평균 자책점 1위를 기록했다. 타구에 얼굴을 맞는 예기치 못한 부상을 당하기도 했지만 한국 시리즈에서 무사히 복귀해 팀의 통합 우승을 이끌었다. 재계약을 체결한 네일은 올해도 여전히 강력하다. 23경기 142, 3분의 1이닝을 투구하며 평균 자책점 2.15로 맹활약 중이다. 지난해보다 투고타저 경향이 두드러진 면도 있으나 대다수 기록이 전년보다 훨씬 향상되었다. 올해 네일은 평균 자책점 2위, 탈삼진 7위, 이닝 소모 5위 등 다양한 부문에서 최상위권을 달리고 있다. 스포츠투아이가 측정한 WR, 대체 선수 대비 승리 기여도에서 네일은 5.19를 기록, 투수 중 2위를 마크하고 있다. 괴물 코디 폰세, 한화 이글스의 바로 뒤를 이은 순위다. 하지만 그에게도 아쉬운 점은 있다. 승운이 지나치게 없었다는 것이다. 이처럼 호투를 이어가고도 23경기에서 고작 7승만 거뒀다. 다승 1위 폰세, 15승, 와는 2배 이상 차이가 나며 네일보다 부진했음에도 10승을 챙긴 투수들도 많다. 퀄리티 스타트, QS, 만 18회로 리그 두 번째로 많음에도 승수가 부족한 이유는 매우 빈약한 득점 지원 때문이다. 네일의 9이닝당 득점 지원은 단 3.3점에 불과하다. 리그에서 세 번째로 낮은 수치다. 기아 타선이 팀 OPS 3위, 0.744를 기록 중인 점을 감안하면 더욱 납득하기 어렵다. 네일의 불운은 지난달 최고조에 달했다. 4경기 모두 QS를 기록하며 월간 평균 자책점 1.80으로 호투했지만 단 한 번도 승리를 챙기지 못했다. 7월 4일 롯데 자이언츠전에서 무실점 투구를 펼쳤음에도 불펜진이 승리를 날린 것을 시작으로 등판할 때마다 승리와 인연을 맺지 못했다. 다행히 이달 들어 두 경기 연속 무실점을 기록하고 타선도 그럭저럭 점수를 뽑으며 2연승을 달성했다. 불운이 풀리는 듯하던 찰나 17일 두산 베어스전에서 7이닝 무실점으로 호투했지만 또 불펜진이 승리를 날렸다. 시즌 8승이 날아가고 팀도 패배했다. 오늘은 승리 투수가 될 수 있을까? 문제는 상대가 만만치 않다.
최근 4연승을 달리며 선두 굳히기에 들어간 LG 트윈스다. 게다가 다군 기아의 분위기도 좋지 않아 상황은 더 어렵다. 후반기 승률 최하위로 처져 있다. 전날 22일 경기에서 기아는 24로 참패하며 극명한 분위기 차이를 보여줬다. 타선이 송승기를 상대로 힘을 쓰지 못했고 선발 투수 이의리가 무너졌다. 결국 시즌 54승 3무 56패, 승률 0.491로 7위에 머물렀고 자칫하면 8위까지 내려갈 위험도 있다. 오늘 LG 선발 투수는 토종 투수 평균 자책점 1위 69를 달리는 임찬규다. 지난해부터 기아를 상대로 강한 모습을 보여주진 못했지만 최근 4경기 연속 QS로 페이스가 점차 좋아지고 있다. 연이틀 타선이 힘을 쓰지 못할 가능성도 나온다. 이런 상황이라면 네일이 아무리 호투해도 기아 승리는 장담할 수 없다. 기아는 네일이 위기에 빠진 팀을 구해주길 바라겠지만 오히려 기아 타선과 불펜진이 각성해 네일에게 힘을 보태야 한다. 기아 타이거즈 테토남 포수 김태군은 팀 내에서 군기반장으로 알려져 있다. 후배가 기본을 벗어난 행동을 하면 결코 그냥 두지 않는다. 생활면에서도 야구에서도 마찬가지다. 심지어 몇 안 되는 선배들에게도 필요한 말을 솔직하게 전달한다. 자신의 이익보다는 오직 팀을 위해 직언을 한다. 물론 본인부터 자기 관리를 철저히 한다. 그러면서도 후배들을 세심하게 챙기는 멋진 선배이기도 하다. 김태군이 무서운 선배로 통하면서도 많은 후배가 따르는 이유다. 기아가 2023년 7월 김태군을 트레이드로 영입한 것은 그래서 신의 한 수라는 평가를 받는다. 외국인 선수라고 달라지지 않는다. 에이스 제임스 네일은 12일 대구 삼성 라이온즈전에서 7이닝 4피안타 9탈3진 1사구 무실점으로 시즌 7승 2패를 거둔 뒤 김태군에 대한 절대적 신뢰를 드러냈다. 물론 자신도 김태군에게 혼난 적이 있다고 솔직히 털어놓았다. 네일은 2년째 호흡을 맞추는 김태군을 두고 호흡이 정말 잘 맞는다. 내가 던질 수 있는 변화구나 직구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는 것 같다라고 말했다. 이어서 요즘 타격감도 좋아서 나 역시 기분이 좋다라고 덧붙였다. 네일은 피치컴 사용을 선호하지 않는다. 손가락으로 사인을 주고받는 전통적인 방식을 좋아한다.
김태군은 네일의 이러한 스타일을 완벽히 이해하고 맞춰준다. 내 피칭 템포에 맞춰 빠르게 투구 동작을 이어갈 수 있는 장점이 있다라고 설명했다. 그렇다면 네일에게 김태군은 어떤 존재일까? 내 친형과 비슷한 나이이기도 해서 어떤 면에서는 친형처럼 느껴진다. 그래서인지 나에게 꽤 많은 질책을 하기도 한다라고 했다. 김태군은 투수들에게 항상 공격적 승부와 전력 투구를 강조한다. 자신의 기준에 맞지 않으면 선배든 후배든 강하게 말한다. 대투수 양현종조차 김태군에게 꾸중을 들은 적이 있다고 전했다. 네일은 그런 김태군에게 깊은 고마움을 느낀다. 내가 다음 공을 어떻게 던져야 하지 고민할 필요조차 없을 만큼 리드를 잘해줘서 정말 감사하다라고 말했다. 오늘날 네일의 완성된 경기력 뒤에는 김태군이 있다.